자, 우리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수익을 안겨다드릴 오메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스트라이크 코인 영상이고, 이 친구 최근에 급등 한번 나와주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곳에 지금 달라붙은 상태다. 그래서 요청을 굉장히 많이 주셨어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스트라이크 코인으로 수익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 오늘 짧으니까 반드시 시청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영상 시작 전에 하나 이벤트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메가의 100% 무료 지급 이벤트이고 투자 지원금을 무려 500만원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남녀노소 누구나 조건 없이 받아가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원금 500만원 이번에 100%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본격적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이 친구로 수익이라는 걸 어떻게 만드느냐라는 건데, 바로 이 스트라이크 코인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무기에 대해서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앞으로 남은 일정 중에 가장 큰 무기가 바로 여러분들 lockup 해제 일정이 있습니다. 이 lockup 해제 일정이 무엇이냐, 만약에 다음 주 월요일에 lockup 해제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그 월요일을 기준으로 다음 날부터 가격이 엄청 떨어집니다. 왜냐면은 시중에 스트라이크 코인 토큰들이 풀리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lockup으로 인해 가지고 가격이 떨어졌을 때 누가 슬퍼할까요? 바로 스트라이크 코인을 가장 많이 들고 있는 사람이겠죠. 그럼 누가 가장 많이 들고 있을까요? 바로 세력입니다. 세력들은 많게는 수천억 단위까지 굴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가장 많이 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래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이 돈으로 보통 lockup 해제 일정을 미리 알고 있습니다. 일반 투자자보다 한 달, 두 달은 빨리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는지 아십니까? lockup 해제 전까지 열심히 의도적으로 가격을 이렇게 펌핑을 시킵니다. 그러면은 그 가운데 이렇게 일반 투자자들이 올라타겠죠. 오늘 같은 경우처럼 이렇게 올라타고 나서 세력들은 본인들이 정한 목표가, 즉 lockup 해제가 오기 전쯤에 자연스럽게 목표가를 설정해놓고 쓱 빠집니다. 빠지면 누가 삽니까? 일반 개미 투자자들이 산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 개미 투자자들은 이미 세력들의 목표가인지도 모르고 신나게 받아먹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걸로도 굉장히 많이 당해 보셨을 텐데 이게 세력들의 돈 벌기 기술 중에 하나고요. 우리가 이걸 당하지 않으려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lockup 해제 일정을 알면은 전혀 당할 이유가 없다. 조심하면 되니까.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이미 전부 다 전달을 드렸습니다. 스트라이크 코인의 일정에 대해서 전달을 드렸고요. 그런데 혹시라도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스트라이크 코인 lockup 해제 일정이 들어있는 이 PPT 자료집을 제가 공유드리고 있는데 화면 상단에 보이는 휴대폰 번호로 여러분들 오메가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이 PPT 자료집 바로 전달 드릴 거고, 여러분들 받으시는 즉시 여기 8페이지랑 9페이지를 보셔가지고 스트라이크 코인 관련 lockup 일정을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 지금 lockup 같은 경우에는 되게 빠르고 긴급하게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빠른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제가 보통 오전 9시에 여러분들 문자 서비스 신청하신 분들에게 각종 코인 관련 내용들, 중요한 소식들 정리해서 드리는 거 아시죠? 그런데 제가 이번엔 특별히 내일부터 일주일 정도 동안 이 스트라이크 코인의 목표 가격, 즉 세력들이 정해놓은 목표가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근데 아직도 문자 서비스 신청 안 하신 분들, 오늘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특별히 100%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휴대폰 번호로 오메가라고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세력들의 목표가 제가 전달 드릴 거고, 스트라이크 코인의 lockup 일정도 자료집을 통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lockup 일정도 알게 되고 목표 가격도 알게 된다라면은 수익 내기가 굉장히 쉬워지는 거잖아요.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못하는 분들 누굽니까? 돈이 없으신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면 이런 코인들에 지금 물려있을 수도 있고, 아니라면은 지금 유통하고 있는 현금이 부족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 500만원 이벤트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1년 새 5만 퍼센트의 수익률을 안겨준다. 밈코인 광풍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24년도 이후에 전세계 암호화폐 시장에서 이 밈코인 열풍이 다시 한번 계속해서 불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단순한 장난으로 시작된 코인들이 1년 만에 5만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시면 다들 아시다시피 페페, 도지, 시바이누는 물론이고 붐코인, 짓코인, 스피드코인 뭐 요런 친구들도 싹 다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5만 퍼센트, 2만 퍼센트, 3만 퍼센트. 이게 정말 중요한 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폭발적인 상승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정말 계속해가지고 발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놓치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시대의 흐름이에요. 여기 보세요. 1,000원이 50만 원 되고 100만 원이 5억이 되는 사례가 심심치 않게 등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여기 한국 있죠? 한국에서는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수익 내는 거 다들 말 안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자기들만 먹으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한국보다도 미국이나 이런 해외 사이트에서 위주로 생산이 되는 밈코인들 있죠. 이런 친구들이 훨씬 더 상승폭이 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보다는 외국에서 많이 발생하고 있는 수익률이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솔직히 만들어서 막 100만 원 넣어가지고 막 한 10억 만들어야 된다 이런 거 말 못해요. 사실상 할 확률도 없고요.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절반 정도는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1,000원이 50만 원 되는 거에 절반이 얼마입니까? 25만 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집중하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고 집중을 하셔야 돼요. 제가 그 길을 조금이나마 나가시는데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말씀드렸잖아요. 500만 원을 넣고 15억을 벌고 은퇴를 했다. 시바이누로 인생을 역전한 미국 남자의 사연. 여러분들도 이걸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잘 따라오셔야 되고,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 조지 허딩이라는 사람이 시바이누 코인으로 무려 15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렸다. 이 수익으로 이 사람은 40대 중반의 나이에 조기 은퇴에 성공을 했다라고 합니다.
정말 별거 없어요. 강아지 그림이 웃겨서 샀던 코인이 자기 인생을 바꿨대요. 지금 은퇴하고 나서 얼마나 지금 평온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상 이 15억이라는 금액이 누군가한테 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사람 얼마 투자했다고요? 여기 여러분 500만 원 투자했습니다. 우리가 이 500으로도 이 정도 되는 금액을 벌 수 있는 게 바로 이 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계속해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100만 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시장에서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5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5억도 벌 수 있고 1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지원금 급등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100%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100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100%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500만원 투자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